이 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에이엔이래. 그럼 이거 고일 과정 아니야? 아, 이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이를 x 빼기 n으로 나눴어. 몫은 q, 나머지가 에이엔이야. 이게 항등식이거든? 그럼 x에다 뭐 넣고 싶어요? n 대입하고 싶어야죠. 그럼 여긴 영으로 사라지니까 에이엔은 몇인 거예요? 이엔 제곱 빼기 삼 엔 플러스 이가 되고, 여기다 여기 계산해 주시면 여기 계산하죠. 요거. 그럼 뭐야? 얘한테는 뭘 붙이라고? 마이너스를 붙이고 앞에는 삼 엔 제곱 플러스 이인가요? 여기 이는 지워질 거고 몇이에요? n제곱 플러스 삼 엔이 되겠네. 그래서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 얘 계산하면 되잖아요. 맞습니까? 그러면 여기 분배해주고 쌤 좋아하는 뭐죠? 삼백팔십오 맞나요? 여기는 삼 곱하기 오십오 맞아요? 계산해 주시면 오백오십 나옵니다.